1990년대의 컴퓨터는 우리가 아는 과학을 보조하는 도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AI는 인간의 이해를 넘어선 비인간적 방식으로 답을 찾아냅니다. 이제 발음 규칙, 문법, 답인도, 표현 같은 정보는 AI가 그 어떤 영어 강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지식 전달자로서의 영어 강사는 이미 수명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과연 AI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영어가 습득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불가능합니다. AI와 인간의 아이는 언어를 배우는 근본 원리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쏟아부어 확률과 통계로 문장을 끄집어냅니다. 하지만 인간의 아이는 어떻습니까? 아주 적은 양의 노출만으로도 문장의 원리를 깨닫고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문장을 창조해냅니다. 언어학자 노암 촘스키가 말한 자극의 결핍 poverty of the stimulus 문제입니다. 아이들은 통계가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유전적인 언어 능력, 즉 내 안에 또 다른 자아를 통해 언어를 폭발적으로 만들어냅니다. AI는 정보를 줄 순 있지만 여러분의 뇌 속에 언어를 직접 집어넣을 순 없습니다. 언어 습득은 유기체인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듣고 있는 영어 강의를 한번 살펴보세요. 혹시 강사가 AI처럼 정보와 통계만 나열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런 강의는 여러분의 본능적인 습득 능력을 방해할 뿐입니다. 진정한 영어 코칭은 정보를 주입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안에 잠들어 있는 어린아이 같은 언어 습득 본능을 깨워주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제 AI가 주는 정보의 늪에서 빠져나오세요. 여러분의 무의식적 자아가 스스로 언어의 특질을 파악하고 창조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당신은 이미 AI보다 훨씬 뛰어난 언어 습득 장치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